1047화 스포일러가 나왔습니다. 챕터 제목은 도읍의 하늘입니다. 챕터 표지에서 밀짚모자 일당은 용모모를 타고 해변 위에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모모가 미래로 가기로 결정했을 때 오뎅의 불타는 성을 회상하고 있고, 루피는 카이도우와 싸울 때 고무고무 번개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카이도우는 로저가 열매 능력자가 아니라고 합니다. 그는 또한 세계를 정복하기 위해 능력이 필요하지 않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오로치는 불타는 중인데도 해로석을 떨구는데 성공하고 몸을 변형한다고 합니다. 루피는 카이도우에게 공격하기 위해 오니가시마 성보다 더 큰 거대한 주먹을 만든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나온 스포입니다. 이번 편도 루피와 카이도우의 결투 장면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정말 기대되고 미칠 것 같습니다. 루피의 고무고무 번개가 어떤 모습으로 나올지 궁금하고, 로저가 악마의 열매 능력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려준 것으로 보아 또 하나의 떡밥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세계를 정복하기 위해 악마의 열매 능력이 필요하지 않다는 의미는 추측으로 고대병기를 손에 넣어야 한다는 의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로치는 어떻게 해로석을 떨구는데 성공했을까요? 불에 타고 있어도 살아있는 것으로 보아 정말 생명력이 끈질긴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루피의 거대한 주먹은 오니가시마 성보다 크다고 하는데 지금까지 나온 주먹 중에서 역대급으로 제일 큰 장면일 듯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댓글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원동력이 됩니다. 이상 원잘알이었습니다.